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핵심 십자가이고요. 소제목으로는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네, 이상일 목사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라고 하셨는데요. 제목이 길어서 주보에 다 들어가지 못한다. <laughs> 근데 내가 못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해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네. 웃음을 주시려고 일부러 저한테 이렇게 팁을 주신 것 같아요. <laughs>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말의 홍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또 팟캐스트라는 미디어를 혹시 아실까요? 라디오를 다 녹음하여서 이제는 팟캐스트라는 어떤 중간 미디어를 통해서 어플을 통해서 이제 지난 것도 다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곳입니다. 그리고 SNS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이나 또 페이스북을 통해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말을 하고 또 그곳에서는 수많은 이야기와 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테드라는 프로그램을 혹시 들어보거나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테드 강연에 보면 불과 15분 만에 수백만 명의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연가들을 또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도 그것과 비슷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어떤 것인지 알고 계실까요? 네, 세바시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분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강연자가 자신의 경험 그리고 자신의 통찰을 나누면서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도전을 줍니다. 저도 테드를 가끔씩 보고 있고요. 그리고 세바시 강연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한 강연을 들을 때면 자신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집중하여 들을 수 있도록 말을 어쩌면 저렇게 유려하게 할 수 있을까? 또 자신의 그 겪었던 감정을 어떻게 하면 저렇게 세심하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 하면서 아, 이 강사 정말 대단하다라고 감탄하고 그 강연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우리의 마음을 울리고 결심을 일으키게 하는 그 말의 힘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면 그때 들었던 그 이야기 그리고 그 말의 감동은요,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당시 큰 울림이 우리 안에 있었지만 우리의 삶의 방향과 가치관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일은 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바로 이 지점을 짚으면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사람의 언변이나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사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진짜 능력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는 당시 그 로마 제국 내에서 상업적으로 번성했던 항구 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가 그곳을 통해서 오고 가게 되었고, 그러하면서 철학이나 다양한 문화 이런 것들이 혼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고린도 안에서는 웅변술이 발달하였고 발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웅변술이 발달한 그 고린도 안에서는 수사학이라는 것이 높게 평가되었고 그러한 것을 자랑했습니다. 특히나 그 헬라 철학 영향 아래 있었기 때문에 말 잘하는 사람, 그리고 이성적인 능력과 논리적 설득력을 가진 사람을 높게 평가하는 곳이었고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진리를 찾고 또 경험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고린도를 향해서 오늘 2장 1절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 바울은 왜 이렇게 말하였을까요? 사람을 진정으로 변화시키는 힘은 사람의 말과 지혜가 아니라 십자가의 복음과 성령의 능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여전히 이 자리는 <laughs> 네, 떨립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바울의 이 고백을 따라서 세 가지 정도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십자가만이 복음의 증거입니다. 복음의 중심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로마서부터 고린도 전후서를 쭉 읽어가는 중에 이 말씀을 묵상하고 지나쳐서 고린도 전서를 읽는 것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읽는 중에 다시금 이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말씀을 다시 묵상했고 또 고린도 후서로 넘어갔지만 다시금 이 본문으로 돌아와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말씀을 읽고 어떻게 이 말씀이 와닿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이외에는 다른 그 어떤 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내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지신 십자가만을 나는 알기 원한다 라고 한 그 고백이 제 안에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알고 있듯이 로마 시대의 십자가는 사형에 처하는, 교수형에 처하는 도구였습니다. 그런 십자가를 복음의 중심으로 전한다라고 하니 철학의 그 영향 아래에 있던, 그리고 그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화려한 문명을 자랑하고 인간적인 지식과 논리적인 설득력을 갖추고 말 잘하는 사람을 높게 평가하던 그 세상의 끝판왕 같던 그곳에서 고린도 사람들은 바울을 얼마나 미련하게 보았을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 1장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십자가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실패였고 어리석음이었고 미련함으로 여겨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죄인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은혜이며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됩니다. 존 스토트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절망과 하나님의 사랑이 만나는 자리다. 그렇죠. 십자가는 우리의 죄의 깊이를 드러내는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을 나누고 있고 듣고 있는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어떤 성취나 성공으로 인해서 이루어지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쌓아온 우리의 경력과 선행이 우리를 의롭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뿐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한 바울이 자신이 어떠한 태도로 사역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보면 복음의 능력이 더욱 선명해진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주제는요, 사람의 지혜와 약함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오늘 본문에서 어떠한 사람이라 고백하냐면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였고 두려워하였고 심히 떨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물불 가리지 않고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사람입니다. 옥에 갇혔을 때에도 복음을 전하였고, 매맞을 때에도 복음을 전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 설명드렸다시피 철학이 넘쳐나는 곳이었고 이성과 논리와 설득력이 있는 사람들을 높게 평가하는 곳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에서 언변이 그렇게 뛰어난 사람은 아니라고 표현하는데요. 세상적 기준으로 그런 바울을 보면 굉장히 약해 보이는 존재였습니다. 또한 육체의 가시가 바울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라고도 고백했었습니다. 바울은 이곳 저곳을 다니며 교회를 세우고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해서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을 스스로 깊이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바울의 약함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찾아서 함께 읽어보길 원하는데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아멘. C.S. 루이스를 다들 아시나요? 나니아 연대기를 쓴 C.S. 루이스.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이 C.S. 루이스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For when I am weak, then I am strong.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라. 네, 제가 이 영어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많이 고민했는데요. <laughs> 네, 그냥 한글만, 한국어로만 할 걸 그랬습니다. <laughs> 네. 이 C.S. 루이스가 자신의 고통 속에서, 자신의 그 해결되지 아니하는 문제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더 분명하게 나타난다라고 고백하는 대목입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때 저희 청년부에 있는 우리 김지연 청년이 멕시코 사역 보고를 하였는데요. 혹시 그 청년이 한 간증 중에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저는 그 청년이 나눈 이야기 중에 제 마음을 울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 하면 정확한 워딩은 아닐 수 있지만 제가 기억하는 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저 이곳에 전도하러 왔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런데 언어도 잘 통하지 않고 외국인이라 저를 바라보는 그 사람들의 눈빛도 싫습니다. 죽고 싶을 만큼 전도하러 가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한 우리 지현 청년의 이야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전도의 자리로 나아갔다라는 고백이었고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멕시코의 청년들을 만날 수 있었고 그들을 양육할 수 있었고 그들이 세례를 받는 것까지 목격하였다라고 저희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그 바울은요, 인간의 지혜 그리고 인간의 힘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 무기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말이나 설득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오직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 그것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되어진다라는 것을 저희는 믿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단순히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드러난 능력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이 그 능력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인간의 논리나 철학 그런 것을 통해서 갖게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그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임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저희의 인간의 어떤 완벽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우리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약할 때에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약할 때에 사람들이 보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입니다. 저희 한 번만 더 같이 말씀을 읽어보길 원합니다. 4절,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사람의 말로 설득된 믿음은 위기가 오면 쉽게 흔들립니다. 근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말하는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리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던 문제에 대해서 정확히 판단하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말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였다라고 할 만큼 언변과 지식이 뛰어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 속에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복음은 어떤 단순히 우리의 어떤 웅변이나 수사적으로 잘 장황하게 할 수 있는 설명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사람들을 회심시키고 확신을 주는 능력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입니다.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바울은 복음을 단순한 어떤 정보 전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사역의 이야기가 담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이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에서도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하나님의 구속사역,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약속된 구원의 이야기, 복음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십자가에 있는 그 구원력 자체는요, 우리를 믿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에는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어떤 말의 기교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던 문제 중 하나는 말의 화려함이었습니다. 바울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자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을 종종 지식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모습들, 신앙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려 하는 경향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프로그램이나 사람의 지혜, 사람의 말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신앙에 있어서 이러한 지적인 요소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을 강조할 때에는 그러한 지식이, 사람의 언어가 화려해 보이고 유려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이상의 것을 말하면서 신앙은 이성적이거나 철학적인 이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서 영적으로 할 수 있는 경험들, 또 그에 따르는 삶의 변화가 필수적이다라는 것을 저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지식의 화려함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의 중심은 십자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선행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약함 속에서 드러납니다. 우리가 부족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세 번째는 믿음은 성령의 능력으로 굳게 세워집니다. 사람의 말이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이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흔히 자신의 능력을 높이려 애쓰면서 살아갑니다. 인간의 지혜에 의존하려 하는 것 또한 우리의 모습이고 또 그러한 경향이 강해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을 낮추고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바울과 같이 살기를 소망하고 또 바울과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님, 저의 약함을 주님께 맡깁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붙잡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성령의 나타나심과 그 능력으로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십자가만을 자랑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